다음으로 살펴볼 종목도 꽤 크고 핫한 종목입니다.
아, 좋네요.
네, LS머트리얼즈인데요.
네.
란초님이 올려주셨고요. 매수 잘하신 것 같습니다. 30,400원에 매수를 하셨고 비중 10% 가지고 계시는데 매도 시기 궁금해요 라고 하셨어요.
네.
LS머트리얼즈가 단기 급등하고 좀 금방 끝나지 않겠느냐라는 시각들도 많았는데 어제 또 상한가 올라가고 오늘도 두 자릿수 급등합니다.
음, 그러네요.
계속해서 지금 고점을 높여가면서 우리 이제 이런 상장주들의 조금 더 또 다른 역사를 쓴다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건데요.
음,
근데 계속 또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 가지고 있어도 조금 불안하고 안 가지고 있자니 좀 아깝고 그러니까요.
맞아요. 더 올라갈 것 같고, 예.
LS머트리얼즈 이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
참 이게 어쩜 이렇게 다들 매매들을 잘 하시는지.
기가 막힙니다.
<laughs>
예.
시장의 대장주만 아주 쏙쏙 잘 골라서 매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일단 LS머트리얼즈가 이제 또 LS그룹의 자회사잖아요.
음,
그러면서 LS그룹이 이제 2차전지 쪽으로도 사업 범위를 좀 넓혀가고 있고, LS머트리얼즈가 이제 capacitor를 만드는 기업입니다. 그러면서 뭐 풍력 발전기나 뭐 산업용, 그 다음에 뭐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제 뭐 보조 전력 이제 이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워낙에 이제 또 대형 ultra capacitor 같은 경우에는 중국 기업 한국과 이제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점유율을 완전히 글로벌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러면서 성장률 또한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일단은 사실 이제 LS머트리얼즈가 실적 자체가 한 1,000억대, 영업이익은 한 100억 정도 나오는 기업이에요. 그런데 지금 상장하고 나서 시총이 벌써 3조가 넘어가 버렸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이 지금 현재 주가 상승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좀 많이 작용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저는 수급에 따른 대응이 또 역시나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로 들어서 제가 제주반도체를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
네.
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저점에서 수급이 한 차례 들어간 다음에 계속해서 수급을 밀어주는 이러한 그림들이 보이죠. 그러면서 이 수급을 타고 쭉쭉쭉쭉쭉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가 고점에서 윗꼬리 그리면서 물량이 한 차례 강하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음봉 나오면서 물량이 한 차례 더 나왔습니다. 그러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,000원 초반대 구간에서 무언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고 물량이 나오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해석이 되거든요. 그러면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같은 이 그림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저점 구간에서 상장하고 나서 물량이 계속 쭉 들어갔죠. 그러면서 물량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또 들어가면서 물량을 쭉쭉쭉 밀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가 오늘 약간의 윗꼬리를 조금 강하게 그리는 모습이 나왔어요. 물량이 상당히 강하게 나오면서 윗꼬리를 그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추세를 지켜주면서 추가적으로 물량이 한 차례 더 밀어준다? 그러면은 이거는 더 간다라는 소리예요. 물량이 밀어주기만 하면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소리입니다. 근데 혹시나 다시 한번 현재 구간에서 음봉이 나온다라거나 추세를 깨는 무언가 이제 이 물량이 나오는 그런 패턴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슬슬 시장에서 차익 실현에 대한 그런 이제 의도가 나타난다라는 거거든요.
양도세에 대한 이제 기준일이 또 26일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양도세 이야기가 또 시장에 나오게 되면 이게 오히려 또 좋은 효과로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슈 소멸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2차전지 쪽에 들어가는 수급들이 또 빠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더 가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한 차례 정도 더 물량 나오면 추세를 깨고 어느 정도 이제 바닥까지 향해 갈 겁니다. 지금 시청자님께서 3만 원 구간에 잡고 계시기 때문에 여유롭게 바라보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수익 확정 구간은 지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는 한 4만 원 구간까지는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나는 조금 더 확실하게 조금 이 빠른 구간에서 수익 확정을 짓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4만 원 초반대에서 물량이 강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혹시나 뭐 한 어제나 혹은 이제 이 거래일 전처럼 물량을 계속해서 좀 밀어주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건 더 간다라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일과 모레 정도의 움직임을 잘 보시고 물량을 추가적으로 밀어주는지 아니면은 차익 실현을 시켜버리는지 이거를 잘 보시면서 대응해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 LS머트리얼즈는 일단은 계속해서 이 수급의 방향성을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1차적으로는 4만 원을 기준으로 수급 확인하시고요. 물량이 살아있는 한 주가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차분하게 기다려보셔도 좋겠습니다.
음. 네.